Twitter VenyaGeskin1 인사이트, 이소영 기자 출시를 목전에 둔 갤럭시 S9가 종전보다 한층 업그레이드된 스펙으로 돌아온다. 5일 폰 아레나 등 외신 보도를 종합하면 갤럭시 S9는 S8보다 더욱 향상된 스펙을 선보일 예정이다. 먼저 구글 안드로이드 8.0 오레오를 기반으로 하며 차세대 전자회로 기판 SLP를 탑재해 두께는 더 얇아질 것으로 보인다. 슬래시 기어 기존 스마트폰 핵심 부품이 들어있는 전자회로 기판보다 절반가량 얇은 SLP를 탑재하면 갤럭시 S9는 한층 슬림해질 것이라는 전망이다. 여기에 모델별로 64, 128, 256GB의 저장 공간과 46GB 램이 적용된다. 또 8에서 6.2인치 크기의 아몰레드 디스플레이, 전면 800만 화소, 후면 1200만 화소 카메라, 3000 3500mAh 배터리 용량을 지닌다. 그러나 갤럭시 S8 출시 당시 인식률이 낮고 편의성과 보안 기능이 떨어진다는 혹평을 받았다. 이에 S9는 홍채 인식 카메라를 기존 200만 화소에서 300만 화소로 업그레이드해 다양한 상황에서 더욱 정확히 홍채를 인식할 수 있도록 했다. 유튜브 에브리싱 애플 프로 삼성전자는 역대급 카메라 기능을 예고하기도 했다. 삼성전자는 지난달 내 외신 출입 기자들에게 보낸 언팩 행사 초청장에 The Camera Reimagined, 카메라, 다시 상상하라 라는 문구를 적었다. 이는 삼성전자가 갤럭시 S9의 카메라 기능에 자신감을 보이고 있다는 것으로 풀이된다. 앞서 해외 IT 전문 매체들은 갤럭시 S9의 카메라 조리개 값을 DSLR처럼 조절할 수 있을 것으로 전망했다. 여기에 슬로모션 촬영이 가능한 슈퍼 슬로모 기능이 추가될 것으로 보여 더욱 다양하게 카메라를 활용할 수 있게 될 것으로 보인다.
유튜브 에브리싱 애플 프로 삼성전자는 2월 25일 현지 시간 스페인 바르셀로나에서 열리는 2018 모바일 월드 콩그레스 MWC에서 갤럭시 S9 언팩 행사를 연다고 밝혔다. 삼성전자 갤럭시 S9 이미지 유출. 3월 16일 출시 오는 2월 25 현지 시간 스페인에서 공개될 예정인 삼성전자 갤럭시 S9의 예상 이미지가 유출됐다. DSLR급 카메라 장착한 갤럭시 S9 다음 달 25일 공개. 삼성전자가 현존하는 스마트폰 카메라 중 최고 스펙을 자랑하는 갤럭시 S9 다음 달 25일 스페인 바르셀로나에서 공개한다. 이소영 기자 소효 인사이트.co.kr.